<clears throat> 인공지능 전쟁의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구글의 AI 스타트업인 앤트로픽과 클라우드 협력을 공식화하면서 자체 설계한 최대 100만 개의 TPU죠. 즉 Tensor Process Unit을 제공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번 계약 규모는 수백 달러에 달하고 있으며 앤트로픽은 2026년 말까지 1기가와트 이상의 인공지능의 연산을 확보하게 될 전망입니다. AI 산업의 업계를 판도는 초대형 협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CNBC의 블룸버그 등은 외신에 따르면 이번 협력은 구글 클라우드가 보유한 TPU 인프라를 앤트로픽이 직접 활용할 수 있다고 이제 할 수 있는 초대형 클라우드 계약입니다. 앤트로픽은 챗GPT와의 경쟁 모드의 클라우드 CD를 개발한 협력회사로 이번 협약은 통해서 연산 속도와 규모를 대폭 확대하게 됩니다. 업계는 이번 거래의 규모를 약 500억 달러 수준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1기가와트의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데 필요한 금액이 이 정도이며 이 중 70% 이상이 AI 칩에 투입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결국 이번 협력은 단순한 클라우드 계약이 아니라 AI 인프라에서 연산력을 선점하기 위한 동맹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글은 왜 이런 초대형 계약을 맺었을까요? 앤트로픽과 협력이 단순한 기술 자원이 아니라 AI의 패권을 이제 전략적 승부수로 일으키고 있는 것이죠. 현재 AI 산업의 핵심 경쟁력은 데이터가 아니라 연산력입니다. AI의 협력이 커지고 복잡해질수록 더 많은 칩과 전력이 필요하게 된 것이죠. 구글은 자사의 TPU를 외부 협력에 대규모 개방함으로써 자체 반도체의 성능과 협력을 시장에서 검증받겠다고 이제 이걸 택했고요. 이는 GPU 시장으로 돌아가는 엔비디아의 독점 체제에 도전장을 내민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앤트로픽은 이 계약을 통해서 자체 데이터 센터를 짓는 대신에 구글의 인프라를 활용하면서 비용과 시간을 줄이고 클로드 모델의 학습 속도를 높이겠다고 해석되고 있습니다. 앤트로픽은 이 계약을 통해 자체 데이터 센터를 짓는 대신 구글의 인프라를 활용하면서 비용과 시간을 줄이고 클로드 모델의 학습 속도를 높이게 되게 됩니다. 결국 이번 거래는 구글에서 TPU 상업화의 기회, 앤트로픽에서 초대형 모델 개발을 하게 되는 윈윈 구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AI 전문가들은 이번 계약이 글로벌 AI의 어쨌든 인프라 계약을 새롭게 하는 그런 단계로 끌어올리고 있는 거죠. 첫 번째로는 <clears throat> AI 스타트업의 대기업이 인프라를 빌려서 초대형 모델을 훈련시키는 클라우드 모델 동맹 구조가 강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것 같고, 둘째로는 연산력 확보를 위한 칩 경쟁이 GPU, TPU, ASIC 등으로 다변화될 가능성이 있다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 초대형 투자가 빠르게 수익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AI 버블과 전력 소비 문제, 데이터 센터의 환경 규제 등 새로운 부담으로 이제 돌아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이번 구글 앤트로픽 협력은 AI 산업이 이제 데이터 산업을 넘어 연산력 경쟁력으로 진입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막대한 비용 구조와 전력 구조는 기술 진보 못지않게 지속 가능성의 시험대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AI 산업은 지금 속도와 규모의 경쟁에 돌입했습니다. 구글과 엔트로픽의 이번 경쟁은 연상력 확보와 곧 기술력 패권이 이루어진다는 시대적 흐름을 상징합니다. 이 초대형 어쨌든 협력이 혁신의 기폭제가 될지 아니면 또 다른 기술의 과열의 서막이 될지는 이번 글로벌 AI 시장의 향방에 달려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오늘 어쨌든 그 아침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좀 더 많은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